어, 바이오시밀러는 사실 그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 더 다양한 치료 옵션을 주면서 또 더 저렴한 그런 가격으로 어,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전체 국민 건강에 기여하는 그런 가치 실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바이오시밀러의 보급이 굉장히 한국은 미국이나 유럽, 뭐 일본 비교해서 너무 낮거든요.
네. 네, 느리다.
근데 그 이유가 보급, 보급이 낮고 느립니다.
보급이 낮다, 느리다.
그래서 그 이유가 어찌 보면은 정부 주도의 장려 정책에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는데요. 정부에서 장려 정책을 통해서 바이오시밀러로서의 전환하는 어, 그 제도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거를 처방하는 병원 의사분들께 인센티브가 없으면 사실은 의사분들은 아무런 자기에게 어떤 이게 환자에게 설명해야 되는 그런 불편을 감수하면서 시밀러로 전환하는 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 국가들에서는 사실 병원 의사들에게도 인센티브를 처방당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시밀러의 어, 어찌 보면은 어, 보급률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런 부분들을 정책하시는 분들이 장려 정책을 좀 마련해 주셔서 어, 이 바이오 시밀러 사업을 좀 더 활성화한다면 사실 의료 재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 지금 빨리 해달라고 하셨는데 임상 삼 상이 굉장히 돈과 시간이 많이 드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식약처가 미국이나 유럽의 규제기관들하고 논의를 실무그룹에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안전에 문제가 없는 범위 내에서 임상 삼 상의 심사 자료를 간소화하는 것에 대해서 민관 협의체를 구월 중에 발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많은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는 느리다에 대한 대책이고, 보급률이 낮다에 대한 대책으로는 싸고 좋은 약이 나오면 그걸 쓰, 쓰는 의사한테 인센티브 줘라. 그럼, 그럼 많이 쓰지 않겠냐, 그 얘기 같아요. 그건 복지부에서 제도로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네, 현재도 저희가 이제 약가 제도, 약가 제도를 가지고서 이제 좀 이런 대체 처방이나 이런 것들도 어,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말씀 주신 대로 어, 좀 더 오리지널 약에 대한 선호도가 의사들이 있는 게 사실인데요. 그 부분을 어, 처방할 수 있는 제안해 주신 그런 제도들을 저희가 약가 제도 개편할 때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러니까요. 네. 이게 아주 오래된 비공식적 논쟁거리 중에 하나잖아, 그죠? 예, 우리가 말하기 어려운 예, 오리지널이냐, 약효는 똑같은데 왜 못, 못 쓰게 하냐, 왜 오리지널만 처방하냐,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정말로 근본적으로 좀 필요해요. 뭔가 처방하는 사람들이 약효가 똑같은데 비싼 오리지널을 쓸 거냐, 싼 시밀러를 쓸 거냐. 근데 왜 굳이 오리지널을 처방할까? 환자들은 잘 모르는데. 는 문제를 해결을 해야죠. <laughs> 뭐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닌데, 예, 이거는 사실 좀 힘이 들더라도 빨리 해야 될 일입니다. 이건 일종의 부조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네.